응원해.
뭐야 이게?
안녕하세요.
오늘은 뭐 할까요?
안녕하세요.
김밥 만들기 대결.
기뻐.
감히 엄마에게 도전장을 내미다니.
엄마, 나 고기 김밥.
하준 무슨 김밥 만들까? 엄마는?
엄마 참치.
알았어.
나는, 나는,
그러면 하봄이 하루 형아한테 심사위원을 맡기자.
응.
어때?
응,
엄마, 엄마 이기면.
내가 어디에도
엄마 이기면?
이기면 하준이가 딱밤. 엄마 이기면 하엘이 딱밤. 이기면 하준이가 딱밤.
오늘 김밥 만들 거예요.
음.
오늘 모아주세요.
비켜주세요. 어, 하준이는.
에.
나는
어.
음.
엄마한테 천 원 줄게.
천 원?
어. 천 원도
알았어, 알았어. 자, 고기를 굽는 강하준 선수. 잘 돼가고 있나요?
네.
오, 아, 이 비주얼 어떻게 이겨? 우와. 엄마도 참치와 마요네즈로, 엄마가 유튜브에서 본 게 있지. 마요네즈를 하준아 섞어줘야 돼요.
하지 마, 하지 마. 아빠 나도 줄까?
자, 참치 기름을 쫙 빼주고 넣어줍니다.
언제부터 있던 건데 그거?
한 세 번 짜주라고 했어. 그 다음에 소금을 전처리.
자, 저는 고기가 다 되고 있습니다.
아하, 기대가 됩니다. 에다가 음, 알았어.
나 그만 꺼내? 아, 근데 엄마가 좀 꺼내줘.
김 꺼내줘. 저 밑에 김.
아, 여기.
하준이도 장갑 껴.
엄마 내 거는 여기다 싸. 감자봐.
어?
눈이 옵니다.
어?
누가 많이 해야 돼.
소금이 퍽 나왔어.
오라오라오라오라.
고기에 쌈장까지 넣으면 엄마는 어떻게 이겨?
맛있겠다.
아, 쌈장은 우선 다진 마늘을 한 스푼 정도 넣어주시고, 아, 된장. 된장은 집된장 엄마 지금 이거 하고 있어. 봐봐. 알려줄게. 집된장이 좀 짜기 때문에 한 반 스푼 정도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고추장은 한 숟갈 정도 넣어주시고,
엄마
간장 좀 갖다 줘. 원래 김밥의 핵심은 밥이야. 쌈장 먹어보자. 색깔이 나오죠? 봐봐. 어때?
음.
냄새 맡아봐, 냄새. 쌈장 같아?
음, 근데?
오.
이거 맞나?
어?
이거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쭉쭉 잘하고 있어. 생애 첫 김밥 만들기잖아.
응.
하준이. 하준이는 작은 칼로 해. 어, 뭐 엄마 빵칼로 갖고 왔어. 그다음에 엄마의 치트키. 봐봐. 여기 자른 다음에 그, 그 빵, 빵 하듯이 알지?
우와. 어.
근데 왜 잘 안 나와? 나라, 나라. 유튜브랑 다르네. 어! 어! 터졌어! 유튜브랑 다르네.
너무 좋네.
뭐라고?
얘들아, 응원해.
엄마 이겨라.
버섯돌이처럼 유튜브 찍는 거지.
응. 맞아. 근데 그쪽은 아빠가 있는데 잘 없어.
우리는 아빠가 잘 없네.
근데 똥처럼 나오네. 똥처럼 나오네. 참치가 듬뿍. 참치 듬뿍 김밥. 하준짱.
하이.
하준짱. 난다꼬레. 자,
난.
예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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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됐지? 아이고. 어때? 맛있어, 아줌마? 엄마, 엄마 안 구겨지게 잘하잖아. 봐봐.
와, 나도 좀.
우리가 저희 집 왔을 때 김밥 저희 엄마가 해주시니까 음 맛있다. 너희 엄마가 김밥 안 해주셔? 아니요, 저희 엄마가 해주신 김밥은 다 구겨져 있어요. 이랬어요.
엄마 거 안 구겨져요. 빨리 말. 아니, 너.
음. 음, 먹어봐.
서로 이렇게 번갈아서 먼저 먹여줘야지.
음. 음.
음. 엄마 거, 어? 엄마 거 진짜 맛있어. 이게 뭐야 이게? 음.
음.
이거 우리가 다 먹은 거 아니야?
음, 음,
다 뿌개졌는데? 엄마 고기가 없어.
이건 먹자.
이거 우유가 다 먹겠는데?
너무 맛있어.
응. 부서졌어, 여보. 형한테 줘야 되는데.
나 우리 집에서
왜 부서진다고 하는지 알겠다. 왜 계속 먹어?
음, 엄마 나온 거 먹은 거야.
엄마 또 엄마 또 줬어.
그치? 또 자?
나 나 다 먹었으니까 또 줘.
일로 또 잘렸어? 그럼 먹어야지.
음, 나는 김밥에 소질이 없나 봐. 김밥이 죽었어. 음.
아니, 하주 오늘 진짜 잘한 거야. 왠 줄 알아? 엄마 너 나이 때 김밥을 만들어 본 적이 없거든. 계속 눌려. 근데 안 잘려. 맛있지? 그냥 이건 들고 먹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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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시 내가 한 게 맛있어.
<laughs> 김밥을 먹을 줄 아는군.
엄마, 엄마 이것 좀 내가 우리 엄마 아빠 진짜 잘한다.
그럼 이제 엄마 밥을 해주도록.
응?
왜?